구독은 했니? 안 했으면 지금 당장 해.
야, 얘들아, 근데 내가 어제 여기다 링게를 맞았는데 대형 바늘이었어, 대형 바늘. 얘들아, 얘들아, 내 말 듣고 있니? 얘들아, 저 엉덩이에도 빵댕이 주사 맞아서 여기 있어요. 한번 빼볼까요? 근데 엉덩이 저 이거 일주일 동안 붙인 적 있었는데 샤워할 때도 몰라가지고.
어디 아프지?
사람이 아니문이다.
너희들 있잖아. 우리 진짜
여기요, 주세요 빨리. 그 저장했어요? 정립했어요?
안 했는데.
이 갱숙 정립해야죠. 알뜰살뜰하지가 못해 아버지는.
아, 시골 닭들 너가 뭔가 있지?
아무것도 없다. <laughs> 신경 참 웃기네.
치즈가루는 왜 안 사왔어요 아버지? 응, 먹어봐. 개꿀맛. 겁나게 꿀맛인기라.
겁나게 꿀맛이라도 안 먹어.
그래.
겁나게 꿀맛인지라.
응?
당신은 나의 배터리. 따라따라따라따라라.
아 빨리 주라고 충전기.
너무나.
아 진짜 개 시골다. 안방 화장실 보여줄게요.
야, 그런 거 말해 보여주고 은지야.
한 번만 보여달라.
너희들도 참 취향 희한하다. 화장실 말 보여달라는데.
아싸 찾았잖아. 아싸비야 콜롬비아. 아빠 방에서 들고 왔나?
응.
개빡치네. 아빠 방에 있었으면 빨리 주던가. 아빠는 진짜 그렇게 욕심꾸러기더라 평소에도. 아 진짜 개빡치네 진짜.
너 좀 맞기 늦었다. 너 보니까. 응?
어?
그렇구나.
나 때리는데. 나 지금 이 나이에 맞는 것도 수치다 아빠.
맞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맞아?
말로 맞아야지.
23살인데 맞는 사람 있어요?
누 빵기는 거 좀 하지 마, 마. 무슨 예의가 아니잖아.
아, 뭔 놈의 예의를 따지는데 개짝이. 열받게.
그게 왜 열을 받느냐고.
열받게. 뭐가 예의를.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여기다 고추에다가 왜 이렇게 하는데. 고추 아프다. 고추에다가 괴롭히지 마. 요새 엄마 앞에서 twerking 춘 거 19금 걸렸어요. 개빡치게. 안 되겠다. 엄마 오늘 코박죽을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 사람들한테. 이것도 19금 거는지.
그 지금 좀 야하다. 하지마, 아빠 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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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나가다.
언제 보기 싫다.
엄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치질 있는 사람.
야, 우리 구피들이 봄 되니까 새끼를 많이 낳아가지고.
분양하자 사람들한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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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빠 이거 봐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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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빠 이거 봐봐.
양파연지님이 별풍선 19개를 선물했습니다.
그만해라.
아빠 한번 해봐. 아빠 이렇게 하면서 가면 내가 뒤에서 따라서 이렇게 갈게.
아싸.
아빠 앞에서 twerking 추기.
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빠 앞에서 안영미 춤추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누구 누구 그리고?
어머.